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기도 많이 걱정 조금, 예상치 않은 것에 대한 기대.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드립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아멘. 걱정거리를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 주님 손에 모두 내려놓을 때 당신은 일이 어떻게 되었으면 좋을지 기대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말씀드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대한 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 아닐 때가 있습니다. 성전 밖에 앉아있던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돈을 주리라 기대했습니다. 그렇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가 생각지 못한 치유를 주었습니다. 내 문제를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내 욕구와 소원의 핵심으로 더 깊이 다가와 진정 필요한 것을 발견하시리라 믿고 쉼을 누리십시오. 예상치 못한 것, 더 나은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리라 기대하십시오. 하나님, 저의 염려들을 주님께 드리며 제가 생각지 못한 것들을 기대하게 하소서. 아멘.